네, 오늘은 이제 ChatGPT 총정리 세 번째 시간이요. ChatGPT Tip 총정리입니다. 자, 근데 첫째 시간에는 회화를 했었고요. 둘째 시간에 글, 글쓰기, 세 번째 이제 나머지 부분인데요. 여기까지 했었고요. 이제, 이제 이어지는 거 있잖아요. 어떤 부분에서 이어지는 거. 위에 내용이 있는데 그 다음에 더 써내려가고 싶대. 어떤 이제 프롬프트를 써내야죠. 그래서 위 내용에 이어서 계속 쓰라. 이건 언제 유용하냐면요. 이걸 해보세요. 어떤 영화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가 영화. 예를 들어서 오징어 게임 있다. 오징어 게임 투 안 나왔죠. 네? 오징어 게임 오늘 원에 이제 줄거리를 주고요. 다음에 이어질 줄거리를 상상해봐서 상상해서 써라 그랬지. 한번 써봐라. 이렇게 하면 쓴단 말입니다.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재밌는 아이디어예요. 그리고 소설 같은 것도 그 뒤에 소설을 써봐라 그랬죠. 이런 거 이거 좀 재밌죠? 그 뒤에 진 내용이 만일에 여러분들이 음, 시즌 투가 궁금하시면 미리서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에, 이 ChatGPT가 자기가 상상해서 이게 써줘요. 물론 실제 내용하고 많이 다르긴 하겠죠. 그러나 좀 재밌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이걸 생각하니까 또 생각나는 건 뭐냐면 이제 소설 같은 거 써- 이제 써주는 거 지난번에 했잖아요. 소설에서도요. 반전이 있는 소설을 써달라 이렇게 써보세요 한번. 그러면요 진짜 반전이 약간 좀 어떤 될까요? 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힌 반전도 좀 있어요. 그것도 참 재미있는 영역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써라. 이어서 써라. 이건 뭐냐면요. 이 이어서 계속 써달라는 이제 아까 방금 같은 내용이고, 이어서 써라는 뭐냐면은 도중에 이렇게 쭉 지난번에 했, 했었는데요. 쭉 이렇게 뭘 쓸 때 나왔다가 도중에 끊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끊어지는 경우에 거기 이어서 뒤에 내용을 써달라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위 내용에 이어질 문장을 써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또 왜 썼냐면 이어서 써라 하면은 또 그걸 또 제대로 이어서 못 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또 맞게 써라 할 땐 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또 위에 내용을 보니까 좀 너무 보잘것없다, 너무 내용이 빈약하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써달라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이건 뭐냐면요. 이렇게 몇 가지를 써달라고 그래요. 다섯 가지를 써달라 했는데 이 중에서 내가 특별히 알고 싶은 게 세 번째예요. 그러면 이 세 번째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써라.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충분히 활용해 보시면 어, 더욱더 수준이 높은 대답을 얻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응용하는 이제 걸로 봐서는요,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우리가 이, 이 위에 있는 이제 대화가 나오잖아요. 이 대화를 이거 좀 말이 좀 잘못 써있네요. 지금까지 모든 대화를 이렇게 써야 되는데 모든 대화를 할때 그냥 대화를 다섯 살 아이 수준으로 바꿔서 써주세요. 뭐 이런 말보다는요, 다섯 살 아이가 들을 수준으로 뭐 써주세요. 이런다 해야지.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 문장이 좀 잘못됐는데, 그 다음에는요, 이거 이건 좀 이상한 말이긴 합니다. 위의 문장을 에이아이가 아닌 사람이 쓴 것처럼 바꿔 써라. 이렇게 제가 이걸 직접 한번 써가지고요, 제가 한번 직접 어, 이제 챗 제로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에이아이가 쓴 건지 아닌지 검사하는 거, 문장 검사를 해봤는데요. 뭐 이렇게 써달라고 해서 써도요, 뭐 똑같이 에이아이가 썼다고 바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약간 좀 뭐 이 말은요, 이 말은 그냥 그냥 써놓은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이게 어떻게 다른 말로 또 바꿔서 쓰면 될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이대로 써가지고는 사람이 쓴 것처럼 바꿔 쓸 수는 없는 걸로 그렇게 생각돼요. 그냥 써놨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챕터별로 나눠 써라. 그렇죠? 지난 시간에 바로 해봤었죠, 한번. 그 다음에 네 번째, 미드저니라는 게 있잖아요. 이건 에이아이에서 나온 이제 이건 이제 그림 picture generator죠. 그림을 이제 만들어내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미드저니에 이제 맞는 문장으로 또 바꿔 써봐라. 뭐 이런 것도 이제 응용할 수 있어요. 응용이 된 부분이니까요. 그 다음에는 이 문장을 파워포인트 열 장의 내용으로 뭐 나누어서 써봐라, 나누어 봐라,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답이 나오지 않을 때 어떻게 되냐. 자, 원하는 답이 나오지 않을 때요, 답이 안 나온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new tab이라는 게 있어요. New tab. 자, new tab이 어디에 있냐면요. New tab이 여러분들이 이 ChatGPT에 보시면요. 여기 있죠, 여기에. 예, 위에 보이시죠? 네. 왼쪽 위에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new tab이 있으니까요. New tab을 이제 사용해서 한번 이제 거기 눌러보실 수 있고, 아니면 이제 구체적으로 한정해서 질문하는 방법이 있어요. 구체적으로. 한정해서 질문 안 하기 때문에 좀 엉성하게 대답이 나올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질문하세요. 그 다음에 한 사항을 또 지적해서 질문을 하세요. 질문을. 여러 개가 나왔는데 여러 개에 대해서 두리뭉실하면 안 됩니다. 그 중에서 뭐 열 개 있다고 열 개 중에 하나를 질문을 해야죠. 마치 이것은요, 어떤 사람이 길, 길거리에 쓰러졌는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해봤자 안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럼 누구를 지적해서 뭐, 뭐 빨간 모자를 쓰신 분 좀 빨리 도와주세요, 뭐 이런다 그랬지. 뭐 그럼 도와주잖아요. 이제 그런 것과 또 비슷하죠. 어떤 것을 지적을 해서 어, 해야지 확실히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질문한다. 계속 질문하는 거예요. 뭐 알 때까지 질문을 계속 그냥 하는 거죠. 그리고 보다도 또 친절하게 질문한다 이런 말도 있는데, 설마 에이아이가 내가 뭐 친절하게 질문한다고 잘 가르쳐 줄지 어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질문하면 잘 가르쳐 줄래 하고 또 질문을 한다. 또 이런 말이 있죠. 좀 재밌죠. 이렇게도 할 수 있겠다.
에러가 나올 때 있어요. 에러가. 에러가 나왔단 말은 도중에 멈춘다 할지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끊어진다 할지 이럴 때는 이렇게 해보는데요. 뭐 new tab을 아까 같이 누른다 할지, 아니 브라우저로 바꾼다는 말은 뭐냐면은 뭐 웨일을 쓰고 있는데 크롬으로 바꾼다 할지, 크롬을 웨일로 바꾼다 할지, 뭐, 뭐 웨일을 사파리로 바꾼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브라우저로 바꾸는 방법. 그 다음에 로그아웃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로그아웃. 로그아웃하고 다른 계정으로 들어간다. 이제 내가 계정을 또 여러 가지 쓰고 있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제 다른 계정으로 들어가면 당연히 또 되겠죠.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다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기다리는 방법, 뭐 한 시간이 돼가지고 뭐 다 됐다. 특히 무료 버전 같은 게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또 기다렸다 쓰는 방법도 있겠고, 뭐 또 컴퓨터에 문제가 있다면 재부팅하는 방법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코딩, 이제 검색이나 코딩에 굉장히 강하죠. 이게 지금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언어적인 것, 코딩적인 게 강한데요. 이럴 때 뭐 검색할 때는 뭐 다음 문장에 알맞은 것을 검색하라 해가지고 이제 문장을 이제 써가지고 이제 검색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다음 단어들에 알맞은 걸 검색하라 해가지고 단어들 쓰세요. 그다음에 코딩을 하라고 할 수 있고, 코딩을 고치라고 할 수 있고, 이게 굉장히 강력하죠. 그리고 어떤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달라 할지, 어떤 걸 쓰고 어떤 사이트를 좀 알려달라 할지, 아니면 또 문제 해결법을 직접 제시해 달라 할지, 이런 게 뭐 상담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렇고요. 오늘은 이제 이게 이것들을 이제 뭐 전부 이제 해보는 건 아니고요. 이제 몇 가지만 이제 한번 볼게요. 위 내용에 이어서 써라, 구체적으로 써라, 좀 더 구체적으로 써라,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한마디로 이거 한번, 이게 다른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다른 것은 있잖아요. 제가 다음 기회가 있으면 또 이제 계속 하는 걸로 또 하고요. 일단은 치매 예방법 여기까지 중도 순도 써라. 네, 여기 또 나옵니다. 네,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고요. 쭉 나오죠. 열 가지, 열 가지 이렇게 나와. 이제 이걸 이제 이렇게 열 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 같은 경우를 이것을 이제 픽토리로 이제 가져간다랄지, 동영상 이제 만드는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P I C T O R I. 또는 요즘에 또 나온 게 하나 있죠. 또 뭐죠? 여러 가지 사이트가 지금 이제 지금 나와 있는데, 네, 일단은 좀 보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들을 또 어떤 사이트에 가가지고 또 이것을 뭐 동영상으로 만든다랄지, 뭐 쇼츠 있잖아요. 또 쇼츠로 만든다랄지, 또는 파워포인트로 만든다랄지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러려면 이렇게 열 가지로 분류되는 게 좋겠죠. 하나에 한 장씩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 맞아요. 비디오스튜라는 또 V I D O S T E W인가요? 예, 그런 사이트도 있습니다. 동영상 하는 그런 만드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지금 나와 있어요. 에이아이로 만드는 게요. 자, 이런 것이 있죠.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걸 검색하는 방법이요. 이렇게도 쓰고요. 뇌출을 하고요. 원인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원인, 증상, 진단, 치료, 예후, 뭡니까? 엑스레이 소견, 엑스레이 소견이 뭐 엠알아이 소견, 엠알아이 소견 뭐 이런다랄지, 음, 아니면 뭐 호발 연령, 호발 연령 많이 나타나는 연령이죠. 요런 거 그냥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또 검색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검색하는 방법이요, 좀 여러 가지 검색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검색하느냐에 따라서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검색하는 건 다 다르게 나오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줄줄이 쓰면 또 줄줄이 이렇게 또 나오는 거고 이렇게. 예. 그것도 이제 제가 뭘 하나를 이게 말하기 위해서 그러냐면요. 제가 여기에서 봤잖아요. 아까 봤을 때 이거 이거 좀 더 구체적으로 써라 이거 있잖아요. 구체적으로 써라 이거. 뭐뭐 요거 요걸 한번 봐볼게요. 이거 이거 하나 보고요. 오늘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더 많이 나오네요. 음. 지금 여기서 보면 우리가 주로 오십 대 이상 연령층의 발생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나와죠. 자세히 나왔네요. 근데 여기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뭘요? 에, 뇌출혈의 치료를 더 알고 싶다. 예, 이렇게 요거 그럼 이렇게 딱 짚어요. 그 다음에 아이고, 뇌출혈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뭐 설명하라. 이렇게요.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자는 거죠. 이게 두 줄 나왔죠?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나옵니다. 네.
또 그래가지고요. 또 이게 만일에 아 나는 이게 뭐 모르는 말이 있다, 뭐 craniotomy랄지 이런 거, 그러면 이걸 찾고 이거에 대해서 또 물어보고 이러면 또 됩니다. 예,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간다 이거죠. 음, 네, 이렇게 두 줄이었던 것이요, 열 줄 이상으로 열 줄 더 되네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음, 네, 이런 식으로 또 계속 물어볼 수 있다, 이런 거. 그 다음에는요, 이 내용에 이어서 계속 써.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것만 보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좀 흥미로운 건데요. 네, 이게 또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전에 봤던 오징어 게임 있죠? 이렇게 물어보세요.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아는가? 이렇게 물어보세요. ChatGPT한테. 그럼 네, 오징어 게임은 한국의 인기, 이렇게 나왔죠? 예. 이렇게 나와요. 지금 저는 되도록이면 한글로 합니다. 지금 요즘에는요, 전에는 이거 영어로 써야 뭐 잘 되고 이랬다는데, 뭐 한글로 써도 지금 잘 되더라고요. 그냥 한글로 써도요. 특별히 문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리 나와요. 한글로 써도요. 음, 쭉 나오죠. 음, 그래요. 그러면, 그러면 오징어 게임의 줄거리를 말하라. 이런 식으로 말하라. 이렇게 할게요. 음, 이렇게 쭉 나오죠. 줄거리까지 다 나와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전에 있었던 또 동영상 같은 거에는 또 여러 가지 많은 또 것들이 나와서, 예를 들어서 영화 검색에 대해서 나오고 그랬거든요. 이제 그런 사항에 대해서는 좀 전에 했던 사항은 좀 생략한 것도 있으니까요. 전에 했던 동영상 같은 것 좀 이제 좀 보시고요. 이제 줄거리를 쭉 말해주고 있죠. 이제 줄거리를 말해주고 있는데, 뭐 줄거리가 뭐 그렇게 이렇게 뭐 우리가 뭐 쉽게 뭐 알만한 줄거리가 아니고, 아, 재밌는 뭐 줄거리로 된 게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뭐, 뭐 거의 뭐 이게 줄거리냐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어, 좀 더, 뭐라 해야죠? 좀 더 구체적으로 줄거리를 써달라. 이렇게, 이렇게 또 물어봐요. 음, 이렇게 했다니까 좀 더 낫죠. 주인공까지 나오고요. 이렇게 이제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물어봐야 된다. 요령이죠, 일종의 뭐.
네, 쭉 한번 봐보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좀 뭐가 나오긴 하네. 음. 네, 쭉 보이죠? 오징어 게임에. 여러분들도 이제 오징어 게임을 재밌게 봤을 거예요. 그리고 올해 지금, 지금 오징어 게임 이가 나온다고 하니까요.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되죠. 네, 이렇게. 그러면요, 음, 이렇게 보세요. 어, 이후의 내용에 이어서 나올 수 있는 이야기를 써라. 이렇게 해보죠. 이런 식이죠. 한마디로. 음. 이제 오징어 게임 이제 이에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거. 음. 음. 네, 한번 봐보십시오. 이것도 뭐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써달라 하니까 대체 뭐 이, 이평 이야기를 쓴 것 같지도 않고 좀, 좀, 좀 애매한데요. 예, 뭐 이런 식으로 또 할 수 있다는 건 이런 걸 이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한 거고요. 네, 오늘은 지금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또 주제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